네, 안녕하세요. 프레디TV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 이어서 어, 그 마인크래프트 플러그인 만들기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뵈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저번 영상에서 이제 CraftBukkit과 이제 Spigot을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부터는 이제 그 파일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어디다가 저장을 했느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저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여기에 저장을 해놨는데 뭘로 써볼까? 여기 있는 걸 써야겠다. 여기 있는 걸 썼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CraftBukkit 1.12.2 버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버전이든 상관없어요. 저희가 하는 범위 내에서는 어떤 버전이든지 그 버전을 벗어나는 일은, 네, 벗어나거나 뭐 오류가 나거나 하는 일은 크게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예, 그래서 이것을 사용을 할 거고 이게 반드시 존재 있어야 됩니다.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 개발 환경은 자바 JDK 11 버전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Eclipse IDE를 사용해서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플러그인을 개발을 할 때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보통 Maven 프로젝트로 개발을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이제 배포용이나 이제 그런 좀 복잡한 플러그인을 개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떻게 개발하는지 그런 것만 알아보기 위한 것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예, 그 Maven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아주 간단한 자바 프로젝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new 해서 자바 프로젝트 해서 project name은 뭘로 해볼까? Name은 한번 간단히 테스트라고 해볼게요. 네, project name test라고 해보고 그 다음에 finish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module name 뭐 만들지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모두 똑같은데 여기서 반드시 해줘야 될 게 여러 몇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프로젝트 이름, 왼쪽에 프로젝트 이름 우클릭한 다음에 이제 properties 들어가셔서요. 그 다음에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서 자바 build path에서 libraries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module path 눌러주시고요. Add external jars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까 그 저번 영상에서 설치했던 그 CraftBukkit 파일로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것을 불러와 주시고 apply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불러와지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서 불러와 주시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크래프트 버킷 플러그인을 이제 개발을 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여기서 이제 이 프로젝트에서 불러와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여기 소스 눌러서 클릭 new 해서 패키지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name에다가는요, 여러분들 각자 개개인의 URL, 여러분들을 대표할 수 있는 URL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사용할 거지만은 여러분을 대표할 수 있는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뭐 유튜브 괜찮고요. 네, 뭐 다른 것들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보통은 많이 사용하는 건 이제 각자 개인의 홈페이지에 있으면 개인의 웹페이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뭐 GitHub나 아니면 CurseForge 등 같은 것들을, 아니면 Stack Overflow 이런 것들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 유튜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URL을 반대로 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com.youtube.ryj 네, 써주시면 되는데, 굳이 뭐 정해진 것은 아닌데 보통 이제 플러그인 개발자들이 이제 관행적으로 플러그인 그 개발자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들이 개발자들이 관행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그것을 따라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package info.java는 뭐 굳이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finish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패키지가 되는데요. 여기에다가요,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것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소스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그리고 패키지가 더 필요하면은 패키지를 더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에서 다루려고 하는 거는 직접 코드를 다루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이 다음에 다루려고 하는 내용은 이제 이곳 spigot mc.org에 여기 spigot.api 또는 craftbukkit API의 그 설명, 그 API가 여기 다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소개까지 같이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여기 org.bukkit.plugin.java에 이 자바 플러그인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이 자바 플러그인을 들어가시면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많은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것 on command, on disable, on enable, on load 요것들을 우리가 직접 재정의를 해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들을 상속을 해서 이 자바 플러그인을 이제 super class로 가지는 우리 클래스를 정의를 해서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 이것이 있어야지만은 플러그인이 이제 제대로 인식을 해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만들어 보긴 할까요? 그래서 여기 소스 여기 만들어서 new 해서 클래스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간단하게 메인으로 갈게요. 메인으로 하고 여기 super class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super class를 따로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바 플러그인 요거 org.bukkit.plugin.java에 자바 플러그인을 선택하시고 OK 눌러주시고 finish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뜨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이제 on enable 요것, 그리고 on disable, 그리고 on command, 요 세 가지가 가장 기본입니다. 요 세 가지는 이제 뭐냐면은 크래프트 버킷에서 이제 각자 이벤트가 발생할 때 호출해주는 함수 그 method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on enable은 이제 그 플러그인이 이제 시작될 때, 그러니까 플러그인 딱 처음 불러와서 이제 사용할 수 있을 때, 사용하고 딱 처음 사용할 수 있게 될 때 호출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작동을 시켜줘야 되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플러그인이 처음 딱 불러와졌을 때 하고 싶은 작업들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on disable을 이제 반대로 이제 비활성화될 때 이제 호출 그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method들을 여기다가 method들이나 코드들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하고 싶은 것들 자동으로 이제 호출되기 때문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on command는 이제 그 크래프트 버킷이 돌아갈 때 이제 뭐 누군가 뭐 플레이어든 아니면 콘솔이든 아니면 뭐 딴 거든 아니면 뭐 execute 명령에 의해서든 이 명령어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 명령어들이 딱 실행될 때 이 함수가 자동으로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지금은 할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플러그인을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밖으로 다시 나오죠. 테스트에서 untitled text file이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형식은 요것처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귀찮으니까 들을 긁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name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name은 이제 플러그인의 이름을 정의합니다. 플러그인 이름은 테스트니까 테스트라고 그냥 할게요. 그리고 메인 클래스입니다. 아까 해주셨던 요 메인 클래스, 메인 클래스라고 메인이라고 하는 것은 요 자바 플러그인을 상속받는 클래스입니다. 클래스인데 자바 플러그인을 상속받는 클래스로서 보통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메인이라고 하지 않고 보통 이런 클래스 이름은 보통 core라고 하는데 저 그냥 메인으로 지어뒀고요. 어쨌든 이 자바 플러그인을 상속받는 이 클래스의 이름을 여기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패키지랑 같이. 그래서 여기서는 메인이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TV, 여기서 TV가 안 붙어 있네요. TV 뺄게요. 이렇게. 그리고 버전은 이제 플러그인 자체의 버전인데요. 어떤 숫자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이제 보통 이제 0.1로 쓰기 때문에 저는 0.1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버전은 여러분들 뭐 업데이트를 하거나 그런 감에 따라서 이제 늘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uthor는 이제 여러 가지 작가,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개발자죠. 이 플러그인을 개발하는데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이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저 혼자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S 눌러주신 다음에 테스트 집어주시고 file name은요, 반드시 plugin.yml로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저장을 해주셔야지만 얘가 이제 CraftBukkit에서 플러그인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주시고 얘도 저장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장을 했는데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플러그인, 여러분들이 플러그인을 하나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이 todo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다 쓰시면 되는데요. 여기다가 코드를 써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et logger 점 method가 info네요. info 해주시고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쓰고 싶은 메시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플러그인 enabled라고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get logger info test plugin disabled 라고 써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명령어는 뭐 넣어놨지만 아무것도 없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세이브 해주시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플러그인이 이제 제대로 인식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하셨다면은 이제 처음 인식이 될 때, 딱 그 CraftBukkit이 켜질 때 중간에 이제 뭐 info 해가지고서 이 문구가 출력이 될 거고, 플러그인을 끌 때 이 문구가 출력이 될 것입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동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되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개발하실 때, 앞으로 개발하실 때 참고하실 때는 이제 이런 거, 자바 플러그인 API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아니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뭐 여기 그다음에 뭐 여기 위키도 있고요. 사실 뭐 플러그인 위키, Spigot이나 플러그인의 위키가, 버킷 위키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 참고하셔서 개발해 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나와 있는데 보통 이제 기본적인 이제 자바 기본 패키지랑 구조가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랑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이제 이걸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패키지 다 있고 뭐 advancement 이런 거 있죠. 뭐 달성 과제라고 하나요? 이거 패키지들, 뭐 블럭, 이건 배너, 현수막, 그다음에 뭐 블럭의 데이터들, 네, 그다음에 이건 뭐 구조물, 그다음에 이건 보스, 그리고 이건 뭐 이제 명령어들, 그다음에 기본 명령어들이죠. 그다음에 configuration들 설정, 네, 서버 설정들, 그다음에 뭐 인챈트, 뭐 entity들, 뭐 minecart는 따로 있고요. 뭐 이벤트들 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심심할 때 구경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플러그인 개발하실 때도 이런 거 참고하시면서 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다룰 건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 플러그인을 이제 직접 서버에서 구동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프레디TV였습니다.